오늘도 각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성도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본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과 고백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영국 수상 처칠의 이름 뒤에 따라붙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전쟁 영웅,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정치인, 불굴의 사람 등입니다. 그런데 처칠의 어린 시절은 불행했습니다. 처칠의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났으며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성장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제니는 가난에 시달려야 했고 두 번이나 재혼했지만 이혼하고 맙니다. 처칠은 어려서부터 가정 환경 탓으로 혼자 지내는 외톨이가 되었고 말을 더듬고 발음이 부정확해서 친구들 틈에까지 끼지 못하고 따돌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왕림 군사학교에 입학했고 거기서 독서와 글쓰기와 군사훈련을 받으며 새로운 사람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칠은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하원에서 행한 연설 중에 우리가 인내와 용기를 결합한다면 시간과 희망이 있습니다라는 말을 남겨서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처칠이 불행한 과정을 딛고 세계적인 지도자가 된 것은 그가 강조한 인내와 용기와 신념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처칠이 그토록 강조한 인내와 용기와 신념은 그 출처가 사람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고 넘어서지 못할 언덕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신념보다 강하기 때문에 신념의 사람보다 믿음의 사람이 더 강한 힘을 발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념은 내가 만드는 것이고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신념은 내 속에서 시작되었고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 장에서 믿음에 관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 자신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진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구 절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라는 것입니다. 입으로 시인하라는 것은 입으로 말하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구 절과 십 절의 마음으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마음은 생각과 사상과 행동을 결정합니다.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행동과 말이 달라집니다. 셋째는 십삼 절에 주의 이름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밝힌 구원의 조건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것은 예수를 구주로 믿으라는 것이고 예수를 시인, 이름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으로 믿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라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우리가 찬양하듯이 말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나의 주님이십니까? 아니면 나의 하수인입니까? 아니면 나의 심부름꾼입니까? 내가 기도하고 있다가 끝나자마자 문제를 푸는 해결사입니까? 무당이나 점쟁이는 귀신을 불러내기도 하고 쫓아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내 맘대로 불러내고 심부름을 시키고 하인처럼 부리고 경호원처럼 세워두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내가 주님의 심부름꾼이요, 내가 주의 종이요, 내가 주의 일꾼이요, 내가 주를 섬겨야 합니다. 이 사실이 분명히 정립되어야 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믿음과 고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믿음이 중요합니까? 믿음은 구원의 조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누구라도 믿어야 합니다. 믿지 않으면 멸망합니다. 믿음은 구원의 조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안에는 기도와 응답에 관한 기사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응답받는 조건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응답의 조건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고쳤느니라. 네 병을 고쳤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모세도 여호수아도 사무엘도 다윗도 믿음으로 성공했고 승리했습니다. 어떤 여인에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셨습니다. 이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이 힘드십니까? 고달픈 인생길을 평안히 가게 하는 것도 믿음입니다. 제 아무리 깨가 쏟아지는 부부라도 지나간 교제 시간보다 앞으로 살아갈 길이 멀고 험한 것입니다. 서로 믿고 신뢰하는 일이 성립되지 않는다면 함께 살아가기가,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사람과 사람도 믿어야 친구가 되고 이웃이 되고 부부가 되고 가족이 됩니다. 하물며 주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먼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죽을 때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다른 점이 있다고 합니다. 안 믿는 사람은 죽을 때 헛것이 보이고 귀신이 보이고 저승사자가 보여 겁을 먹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을 때 흰옷 입은 천사가 보이고 주님이 손 내미시는 것이 보이고 환한 빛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을 때도 편안하게 눈을 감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이 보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주님이 제일 좋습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합니다. 코로나도 두렵지 않습니다라고 믿고 고백합시다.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을 믿음으로 떨쳐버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 역사, 인도 충만하심의 은총이 믿음의 확신과 고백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